안녕하십니까. 한주리의 뉴스톡톡의 한주리 기자입니다. 다양한 경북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는 지난 이십팔 일 베트남 최대 국영방송사인 브이티비와 엄마 까투리 티비 시리즈 방영 및 양국 간 문화 콘텐츠 교류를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엄마 까투리 티비 애니메이션은 이천십육 년 팔월 이비에스 방송에서 첫 선을 보인 후 이비에스 방송 유아 애니메이션 부문 시청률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김종수 경상북도 문화관광체육국장은 이번 베트남 시장 진출을 계기로 지역의 우수한 애니메이션들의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영주시는 이천십칠 영주 소백힐링 걷기대회 참가자를 시월 팔 일까지 모집합니다. 오는 시월 이십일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이틀간 개최되는 이 대회는 한국 관광의 별로 선정된 소백산 자락길을 널리 알리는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내일은 팔월의 마지막 수요일, 문화가 있는 날입니다. 경상북도 영주시 영주문화원에서는 작은 음악회가 펼쳐질 예정인데요. 여름의 끝자락 풍요롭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주리의 뉴스톡톡 한주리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